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가디이고 한국 이름은 오천입니다. 저는 르완다에서 온 스물둘 살입니다. 제가 오늘은 한국어를 배우면서 겪은 재미있고 놀라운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한국어 처음 공부를 시작했을 때 밥 먹었어? 라는 질문을 듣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이 사람이 왜 나한테 갑자기 밥을 주려고 하지? 라고 생각했어요. 아, 그래서 저는 아주 진지하게 대답했어요. 아니요, 저는 김밥을 먹었어요. 그때 한국 친구가 웃으면서 어, 그냥 인사해요 알려줬습니다. 그 순간에 저는 한국어 문화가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다고 느꼈습니다. 또 하나 잊을 수 없는 경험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한국 친구들과 함께 같이 김치를 먹는 날이었어요. 저는 김치를 뭐, 처음 먹어봤는데 아, 너무 매워서 눈물이 나고 땀이 났습니다. 저는 친구, 친구들이 앞에서 아, 거한 척하면서 정말 맛있네요 라고 했습니다. 사실 속으로는 살려주세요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집에서 김치를 만들어 보려고 했어요. 인터넷 레시피를 보고 따라 했는데 실수로 소금 대신 설탕 넣었어요. 그래서 제가 만든 김치는 디저트 김치가 되었습니다. 한국 친구들이 먹어보고 진짜 깜짝 놀라지만 새로운 맛이다 하며 저를 응원해줬어요. 그때 저는 실수도 배우는 기회가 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국어는 저에게 단순한 언어가 아닙니다. 저는 한국 사람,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문화가 사랑하게 되는 다리입니다. 처음에는 어, 발음, 발음도 어렵고 문법도 복잡하지만 조금씩 한국어 배우면서 어, 한국어 매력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앞으로도 한국어를 계속 배우고 언젠가는 저는 이 한국에서 공부하거나 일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